공포의 장난감 초가스, 딥소스 자크, 치즈대장 트위치, 폭주 기관차 오른? 아, 이거 다 약간 구매하고 싶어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야, 잠시만, 난 뭐야? 아니, 이거 뭐야? 어, 이거 왜 안 맞아? 이게 스킨 때문인가? 굴러가는 소리가 미쳤네, 그냥. 떼굴떼굴 떼굴 떼굴 떼굴. 신스킨? 아, 봐보자. 아, 저 얼굴이 너무 부었네, 그때. 와, 두리안 수호자 람머스. 그렇게 미쳤어? 이거 두리안 람머스 한번 사봐야 되겠다. 어, 계란이 붓기가 빨리 빠지는 것 같네, 그냥. 얼굴 문 뜨면. 야, 이 스킨 귀여운 거 봐, 아주. 굴러. 와! 스킨 어때? 야, 이거 존나 귀엽긴 하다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재밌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렇게 열심히 굴러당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진짜 애들, <laughs> 이건 뭐야, 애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네 뭐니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야, 잠시만, 난 뭐야? 아니, 이거 뭐야? 어, 이거 왜 안 맞아, 이게. 스킨 때문인가?
제압되었습니다.
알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깨비. 아, 이거 제정상이 아니군 지금.
오,
야, 잡아, 잡아, 잡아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안 줘, 안 줘. 너네 안 줘.
원한다면 비켜라.
이거 굴러가는 소리가 미쳤네 그냥. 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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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굴.
그래.
람머스 왕? 내가 그 스킨을 잘 모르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아니, 람머스 스킨은 그러면은 원래는 뭐가 제일 좋은데요? 보통 일반적으로? 마법공학. 아, 근데 그거는 그걸로 바꿔야 되는 거 아닌가? 수정인가 그거? 아, 축구공 람머스. 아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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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알았다.
야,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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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야, 저게, 야, 저게 살아 돌아가? 아, 잡아, 잡아, 잡아. 오, 이거지.
더블 킬.
<laughs> 아, 역하다. 오케이. 옆에 보면 이거 꼭다리 이거 두 개 있잖아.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소리가 약간 무슨 소린지 약간 헷갈린다. 물소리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이거 트라우마가 약간 디지에 궁금하긴 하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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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었는데 이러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, 잡아야 돼. 이거부터 잡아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부터 잡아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뭐하냐, 이거 서서? 아니, 거기서 서서 어, 가만히 서가지고 뭐해? 왜 이래 멘탈들이 약해.
눈앞에 있는 것도 못 끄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멘탈이 왜 이렇게 약하세요?
알았다.
이거 땅굴 파야 되겠는데 그냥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 bottom 나가긴 할 듯? 일단 잡았고 가자. 아, 이거죠. 근데 이거 빨리 못 굴리면 나중에 이거 힘들다. 야, 이거 좀 쳐봐. 아니, 아니 도와주는 건 도와주는 건데 이거 먹을지는 몰랐네. 야, 근데 이게 람머스가 이렇게 귀여우면 이거 나머지 다른 것도 존나 궁금하다. 자크랑 뭐 이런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를 찾아서 너를 찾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잠시만, 일단 나 산 거 같은데 이러면? 아, 씨발.
더블 킬.
아, 왜 희망 고문 시켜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왜, 왜 또 걸어? 아, 왜 그러지 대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대체? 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자 게임 너무 이상하게 한다, 에메랄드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 죽은 거 같은데?
적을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근데 게임 개판이다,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이게 와, 아, 무서운 새끼들. 일단 스킨은 구경해봤는데 그냥 존나 귀엽다. 별 한 다섯 개 준다, 내가. 이게 지금 만우절 스킨이 나온 게 공포의 장난감 초가스, 딥소스 자크, 치즈대장 트위치, 폭주 기관차 오른, 아, 이거 다 약간 구매하고 싶은 느낌. 이 딥소스 자크 존나 귀여울 것 같은데.